안녕하세요. 자, 오늘도 신사주학에 대한 강의를 하겠습니다. 자, 신사주학은 우리의 삶입니다. 살아가는 것이 바로 이 신사주학입니다. 우리의 삶을 풀어주는 학문입니다. 풀어주는. 여러분들이 안 되면은 뭐 철학관 여기도 갔다가 저기도 갔다가 또 용한 사람 있는 게 찾아보고 또 무당집도 갔다가 여러 가지 하죠. 그래서 또 인연이 있는 사람이 또 만나게 되면은 본인을 푸는 것이고, 없는 사람을 만나면 영원히 못 푸는 겁니다. 그래서 한 번을 보더라도 자기의 삶을 풀어야 됩니다. 자, 내가 A라는 사람이, 자, 이 사람이 교육자로 태어났단 말이야. 이 사람의 능력은 바로 자연이 준 가장 큰 능력이 교육자입니다. 그러면 이 사람은 교수가 되거나 아니면 선생이 되거나, 안 그러면 회사에서 연구나 개발자, 이런 사람입니다. 이렇게 하면 연구하고 개발하고 무엇이 잘 합니다. 그러다가 만약에 여기다가 기능까지 갖추어져 있으면 기술적으로 굉장히 또 뛰어난 교육자죠. 그런데 이 삶을 갖다가 바꿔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자기가 반대 방향으로 가버리면 이 사람은 못 살게 됩니다. 아무리 대학을 나와도 뭐 내가 이 본래 가야 할 만큼의 능력을 발휘를 못합니다. <clears throat> 그렇게 되면은 삶이 가난해지겠죠. 비폐지고 나는 왜 못 사나, 나는 왜 못 사나면서 한탄을 하게 됩니다. 나이가 그것도 뭐 50이 넘어가고 60이 다 돼가면은 내가 뭐 한지도 모릅니다. 그죠?
그래가지고 보통 우리가 이 정년퇴직하고 나면은 이 정년퇴직하면 60 하나 요 정도 하는데 하고 나면 할 일이 없습니다. 그럼 그 능력은 뭡니까? 다 썩어버립니다. 물론 본성도 기술자 출신이기 때문에 많은 기술을 갖고 있어도 다 쓰지를 못합니다. 그래서 이런 그 내 삶과 연결되어 있는 이 사주가 매우 중요합니다. 어릴 때부터 이 사주를 모르고 그냥 가면은 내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지, 뭘 해야 내가 잘할지 모르고 가다 보니까 사회에서 계속 하는 일도 안 되고 계속 그렇습니다. 그래서 나에게 맞는 주어진 태어날 때 내가 이런 기능을 받았으면 이 기능을 따라서 가야 됩니다. 예를 들어서 한 가지 더. 자, 이 사람이 식상왕이다. 식상왕 사주로 태어났다. 자, 이 사람은 다니기를 좋아합니다. 또 화려한 걸 좋아합니다. 사람이 깨끗합니다. 이런 인기가 좋습니다. 그러고는 이런 사람들은 주로 연예인이나 또는 세계를 돌아다니는 무역업이나 또는 기자 이런 사람, 방송국 이런 쪽입니다. 그래서 항상 본인의 능력을 발휘해야만이 또 하나 있죠. 여기는 공대 쪽으로 가면은 뭐냐면 건축토목 이렇게 발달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내가 발달된 부분으로 이 사람이 가야만이 괜찮습니다. 그럼 여기는 또 외교 쪽에 뛰어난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외교는 언어를 공부를 많이 해야 되겠죠. 외국어를 많이 공부를 해야 됩니다. 그래야만 이 사람이 제 능력을 제대로 발휘합니다.
그리고 이렇게 본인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사람만이 자기 삶을 제대로 찾아서 잘 산다는 겁니다. 이걸 모르고 왜 나는 못 사나고 하는 사람들은 바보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. 분명히 바보예요. 그래놓고 자기가 갈 길을 안 겨눠놓고 엉뚱한 길가 나는 왜 못 사나 이러고 있다. 그래서 그런 사람은 X예요. 내 삶을 찾아야 됩니다. 이 내 삶을 풀어줘야 본인이 본인 삶대로 삽니다. 그걸 명심해야 됩니다. 오늘은 신사주학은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